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깜찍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건 카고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네. 일 톤 덤프 가져왔고요.
아, 일 톤도 덤프가 있어요?
네, 오늘 저희 구독자님께서 그냥 어쩐 일로 그냥 끌고 오셔서 바로 판매하시고 그냥 가셨어요. 갑자기 오셨어요. 아, 바쁜 계약서 쓰고 있는 도중에 그냥 이것도 같이 봐드렸는데, 오, 아주 근데 좋은 차 저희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십일 년식에 이십일 년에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봉고 쓰리 일 톤 덤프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사 더블유디, 아, 사륜이라는 소리고, 어, 바퀴가 지금 하나인데 요 바퀴 하나짜리가 사륜인 거예요. 두 개짜리는 이제 이륜.
아,
하지만 두 개짜리에 튜닝을 하셔서 복륜이 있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리고 비용도 비싸고요. 예. 하지만 이 차량 사륜 덤프인데 일 톤 활용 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하도 큰 차만 하다 보니까 이제 간혹 해요. 에이, 주시면 감사히 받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 일 톤도 문의 많이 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상품화, 오늘 사왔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은 안 했고요. 타이어 상태들은 뭐 그냥 저냥 한 육, 오, 육십 퍼센트 괜찮고, 지금 차량 외관 상태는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컨-, 덤프 치고 괜찮은 거고, 적재함 보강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시기 편하게 나무로 다 해서 검사 받으실 때는 이렇게 나무 풀러서 검사 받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적재함 보강하시려고 해도 비용이 꽤 들어가는데 저희는 적재함은 그냥 이대로 팔 겁니다. 왜냐하면 덤프는 어차피 저희가 도색을 안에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 모래 자갈 한번 싣고 내리면은 똑같이 됩니다. 하지만 외판은 저희가 지금 상품화 작업을 진행 중이려고 하고요. 지금 차량 컨디션은 뭐 정말 좋습니다. 네, 당연히 농장에서 쓰던 거라 흙먼지는 아직 다 있고요. 저희가 클리닝이랑 세차 쫙 해놓으면은 아주 이쁘게 차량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십일 년식이니까 이렇게 요소수가 들어가고요. 어, 제가 간단하게 덤핑 한번 실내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 이거는 요게 사륜과 이륜을 할 수 있는 클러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대표님 이건 뭐예요?
네, 편안하게 보시면, 그럼요, 엄청 편하게 작동 잘 됩니다.
어, 이게 훨씬 좋은 거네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덤핑이 피티오는 똑같아요. 이렇게 클러치 밟고 여기 피티오 버튼이 하나 있는데 하나 딱 이렇게 띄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덤핑 버튼이 있어요. 덤핑 버튼이 여기에 up 버튼이 있고 여기 다운 버튼이 있거든요. 자, 제가 한번, 네, 오토는 레버대로 되는데 얘는 굉장히 편합니다.
어, 오 톤 같은 거랑 완전 다르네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다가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엑셀, 아, 엑셀을 밟으면 이렇게 빠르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냥 멈추면 이렇게 딱 멈춰요.
아, 그러면은 뭐 이렇게 짐을 내려놓았다가 좀 뭐 이렇게 이동하고 뭐 또 내려놓고 이렇게 편하네요.
굉장히 편하죠. 어, 그럼요. 정말 편하죠. 다운도 그냥 간단하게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다운.
어, 그럼,
또 up하고 싶으시면 up하고 빨리 내리고 싶다? 악셀 밟아주면 쭉쭉쭉쭉쭉쭉쭉쭉. 지금 보시면 피스톤 보세요. 역시 연식이 말해주죠.
아,
피스톤 뭐 오일 새는 것도 없이 어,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 차는 당연히 흙먼지가 많아요. 어쩔 수 없어요. 농가에서 쓰던 거라. 하지만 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요즘 대세, 예, 요런 걸로 해놨고, 뭐 돈 들어갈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뭐가 문제겠습니까?
어,
네, 필요하시에 뭐 농가라든지 그 다음에 조경업체들, 예, 그 농장 안에서만 쓰는데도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사용하시고 연락 많이 주세요.
아, 아.
그러니까 뭐 신차 막 뽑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 차 그냥 가져가십시오. 싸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은 실주행거리 만 칠천오백 킬로미터, 거기다가 이십일 년식 사륜 모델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